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십간 십이지지, 예, 오행에서 이제 파생된 십간 십이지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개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무극이라는 개념이 나왔고요. 무극에서 자, 태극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태극에서 음양이 나왔습니다. 자, 음양이라는 건 엄밀히 얘기해서 화와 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역에서는 그 1월의 운동이라고 이제 보통 표현을 하는데, 1월의 운동이라는 것은 음양의 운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행이라는 것은 화와 수의 어떤 그 운동을 하는 어떤 음양의 큰 대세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변화하는 과정 속에 목이라는 개념을 하나 집어넣은 거고요. 화에서 수로 변화하는 과정을 금이라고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의 어떤 중심자 역할을 하는 것이 토다, 이렇게 이제 개념을 잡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행은 목화토금수다, 이런 이제 개념을 저번 시간까지 이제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오행이라는 것은 이 천간과 지지라는 것으로 이제 나눠진다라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천간은요, 이 간자를 써가지고요, 10단계의 어떤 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지는 12개의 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 이상하네요. 천간은 왜 10단계고 지지는 12개일까? 그 개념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 그림은 이제 그 사주를 보통 우리가 이제 뽑을 때 그림인데요. 자기가 태어난 연, 월, 일, 시, 이 네 간지, 이 네 간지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올해가 이제 병신년이면은 올해가 이제 병신이다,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는 것이거든요. 병신년에 무슨 달에 무슨 일에 무슨 시간에 태어났다. 보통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운세 보러 가시면 생년월일 시가 어떻게 되냐 이제 물어보면은 그 이제 봐주시는 분들이 이것을 이제 뽑아서 이제 보통 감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하늘에 이렇게 이제 나눠서요. 이 위에 있는 것은, 위에 있는 글자는 하늘의 그 천간이라고 얘기하고요. 땅에 있는 것은 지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간과 지지. 그래서 천간, 하늘의 간지를 말하는 것이고, 지지는 땅의 간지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사주가 뭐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것을 이제 사주다. 그 다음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글자가 8개의 글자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팔자다. 예, 8글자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사실 그러니까 사주나 팔자나, 예, 같은 얘기입니다. 사주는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이렇게 돼서 이제 네 주가 되는 거고요. 글자를 세어보니까 이게 총 8글자라서 사주팔자 이렇게 이제 별명이, 예, 붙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천간지지의 개념에 대한 이제 내용이 계사전에 나와 있어서 발췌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이제 유명한 얘기죠. 형이상자 위지도. 그러니까 형이상이라는 것은 도를 말하는 것이고, 형이하자 위지 기란, 그 형이하자라는 것은, 형이상자라는 것은 지금 사주에서 이 천간을 말하는 것이고요. 형이하자라는 것은 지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간은, 그러니까 천간은 형이상적이라는 거죠. 형이상적이고 지지는 형이하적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형이하라는 것은 어떤 그 기라는 개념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릇 기자인데, 어떤 그 틀. 그래서 이게 형체가 이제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기라고 그랬으니까, 기라는 것은 이게 이제 뭐, 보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형이상자 위지도인데, 여기서 이제 기적인 측면을 가진다. 그래서 이것은 상적인 측면을 갖는다. 저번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정역에서는 천수상 지수형이라고 요거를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천간은 상을 들이우고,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내 사주에 있는 천간에 있는 글자는 뭔가 들이운다는 거죠. 자꾸 뭘 그러니까 나타내려고 하고 표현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타인에게 그것을 알리려고 하는 기질을 말하는 겁니다. 그 지수는 거두어서 그 형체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보통은 이제 내가 이제 얘기를 어떤 그 수렴해서 받아들여서 그것을 실천하는 어떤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내가 이제 특별히 내세우고 싶은 것들이 있고요. 내세우지는 않지만 시키면 하는 것들이 있죠. 예, 사람이. 예, 그래서 내가 이제 특별히 좋아하고 뭐 나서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들은, 예, 이게 천수상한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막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글자들은 그런 특징을 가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지에 있는 글자들은 내가 이제 거두어 드리는 거니까 뭔가 어떤 얘기나 정보를 듣고 그거를 통해서 내가 뭔가 그것을 실천해 나가려고 하는 기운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천간은 이제 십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천간은 자, 오행에서 이제 목화토금수 오행이 나와 있죠. 그래서 목에 이제 배속이 되어 있는 게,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외우셔야 될 겁니다. 자, 갑 한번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 계. 예. 자, 다시 한번요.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 계. 이렇게 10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이제 나가보면 이 갑이라는 것은요, 목에 포함이 되고 이것은 플러스가 됩니다. 예. 양목이라고 보통 그래서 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을도 목에 포함이 됩니다. 목에 포함은 되지만 을은 마이너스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제 목이라는 글자를 배웠지 않습니까? 그러면 목이라는 글자는 뭔가 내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창조해내고 뭐 이렇게 변화를 주고 뭔가를 시작하고 만들어내고 이런 글자인데, 자, 양적이라는 것은 그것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아간다는 의미를 가졌고요. 음이라는 것은 그것을 약간은 이제 하긴 하지만은 소극적인 형태로 그 행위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목은 어떻게 소양에 포함이 되지만 소양에서도 다시 또 음양으로 나눠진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계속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음양, 음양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나눠서 이쪽은 양적인데 양 중에서도 여기가 이제 작은 양인데 여기서도 음양이 또 갈리게 되는 거예요. 그 음양은 계속 끊임없이 갈라지는 게 음양이에요. 자, 그 다음에 화는 화에는 이제 병과 정이 있는데 병은 플러스가 되고 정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게 이제 플러스예요. 예. 그 다음에 토는 무와 기가 있습니다. 근데 무는 양이고 기는 음인 거죠. 예. 그러니까 뭐 화 설명을 좀 빼먹었는데요. 화 중에서도 화의 어떤 기질을 잘 나타내는 것이 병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정은 화라서 막 이렇게 떠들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은 그 어떤 양적인 그 화의 행위를 은근히 진행해 가는 것이 이제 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무토는 토의 어떤 기질이 좀 적극적으로 반영이 된 거고요. 기토는 토의 기질이 완전히, 이 토는 이렇게 수렴하고 흡수하고 중정직이라 그랬는데, 그것이 이제 완성이 된 상태, 그것을 이제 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에는요, 경하고 신이 있는데 경은 또 플러스가 되고 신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금의 작용에 있어서 뭔가 이렇게 그 막 분별하고 나누고 뭔가 수렴하려고 하는 적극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경이라고 보셔야 되고, 신은 완전하게 금으로서의 어떤 모습이 완성이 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음양의 개념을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양은 여기서도 양은 그 어떤 오행적 기질을 그거를 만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고, 음은 그것이 완전히 완숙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은 목으로서의 어떤 모습인데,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로서의 어떤 그 모습을 막 적극적으로 하는 이유는 뭡니까? 아직 내가 완전한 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완전한 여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양적인 기운이 활발한 거고요. 이제 완전한 화는 그래서 이제 그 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어떤 그 그릇 기자를 쓰지 않습니까? 기고, 이거는 어떤 상이고, 상이고, 그렇죠? 이거는 이제 여기서도 이제 플러스는 상적인 개념을 갖고, 마이너스는 그 상이 완전히 완성된 형의 모습을 갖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도 마찬가지로 금의 어떤 그 모습을 하고 있는데, 금의 어떤 동작을 열심히 이제 가을을 열어가기 위한 모습을 하는 것이 이제 경이고, 이 신은 이 음이기 때문에 이게 완연한 그 가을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히려 그 금의 기운이 확 더 완연하게 드러나는 모습은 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나는 가을이기 때문에 내가 굳이 가을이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처럼, 그냥 신은 그 자체로서 그냥 금으로서 그냥 모습이 딱 완성이 된 상태를 말합니다. 자, 수는요, 임과 계가 있는데 임은 또 플러스고 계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막 자기한테 끌어들이는 역할, 그런 동작, 이런 것들은 이제 임이고요. 그래서 임은 굉장히 수이기는 하지만은 굉장히 활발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갖고 있어요. 자기한테 뭔가 정보를 끌어들이고 뭔가 이렇게 얻으려고 하는, 만들어 가려고 하는, 예? 취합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움직이는 것이 이제 임이고, 계수는 이게 이제 수렴이 완전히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계수는 그렇게 적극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다 이제 겨울로서의 완성을 지었기 때문에 새로운 세계로 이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외부와 그렇게 접촉하는 것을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십간은 이제 이렇게 10가지 이제 단계가 있고요. 요거 이제 여러분들 꼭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지지가 나오는데요. 12지지는, 요거 이제 12지지는 좀 이게 천간과는 좀 다릅니다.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이렇게 12단계가 있습니다. 지지는 12개가 있어요. 천간은 10개지만 지지는 12지지라고 보통 그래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조금 이해하시기 쉽게 이렇게 잘라 볼게요. 그러면은 인묘진 이렇게 돼 있는데, 인묘진은 이것은 이제 봄입니다. 봄. 봄이죠. 사오미는 여름입니다. 지지는 계절적 개념이 확실하게 붙거든요. 신유술 이거는 가을입니다. 해, 자축 이것은 겨울입니다. 예, 겨울이에요. 근데 이제 보면은 자, 인부터 한번 나가볼게요. 인은 이게 이제 플러스예요. 플러스. 양목에 해당이 됩니다. 뭐든지 앞에 나오면 양입니다. 묘는 마이너스예요. 예, 마이너스죠. 근데 이 진은 이게 이제 오행적으로 목이 아니고, 이 오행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 이제 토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음양의 개념을 집어넣으면 이건 플러스예요. 예, 이거 플러스입니다. 이거는.
플러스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화의 사는 이거 플러스가 되고요. 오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그 미토는 여기서 또 여름에 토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요건 이렇게 보시면 돼요. 토는 토끼리 보시면 돼요. 토는 토끼리, 진은 제일 처음 나왔기 때문에 플러스, 미는 그 다음 나왔기 때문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나오는 술은 예, 이게 다시 플러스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 토는 토끼리 음양의 관계를 이제 양음 양음 이렇게 이어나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지지의 금은 신유인데 신은 플러스, 유는 마이너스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술은 플러스고요. 해수는 그러니까 이제 겨울의 시작이니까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자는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이 나오는데요. 축은 이게 이제 그 마이너스가 되겠죠. 왜냐면은 여기서 술이 이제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죠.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시기에 이게 조금 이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제 지지는 그러니까 반드시 계절마다 계절의 간기에 토가 끼었다는 겁니다. 계절의 간기에. 토가 끼었습니다. 그러니까 인묘 목이 오고 그 다음에 진이 있고. 자, 이쪽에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한번 지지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이제 12지지가 이렇게 돌아가는데요. 자, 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화죠. 그 다음에 신은 플러스, 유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축, 해는 플러스, 자는 마이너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이게 이제 이쪽은 봄이고, 이쪽은 여름이고, 이쪽은 가을이고, 이쪽은 겨울이잖아요. 예. 근데 여기서 토는 토끼리 이제 보셔야 되는데, 반드시 이게 지지라는 것은 이게 이제 우리 땅의 지구의 어떤 기운을 지금 나타낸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봄과 여름 사이에 반드시 토가 이렇게 껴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것을 이거 플러스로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름과 가을 사이에 미가 이렇게 껴있는데 이것은 마이너스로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을과 겨울 사이에 또 술이 가을과 겨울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요거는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겨울과 봄을 이어주는 글자가 축인데, 축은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천간에 비해서 이제 지지는 조금 더 복잡해졌죠. 예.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은, 이거는 이제 뭐 제가 깊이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이게 이제 우주변화 원리라는 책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지구가 있으면은요, 지구가 지축이 이렇게 틀어졌기 때문에 태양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빛이, 태양에서 이렇게 빛이 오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이건 이제 적도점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렇죠? 아, 적도가 아닌, 적도죠? 예, 적도점은 이렇게 돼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이 라인은 이제 황도거든요. 이 라인은 황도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지구가 이제 자전과 공전을 하면서 이 지구에 받는 어떤 그 태양의 이게 기울기가 어떻습니까? 기울기가 계속 변한다는 거죠. 계속 어떤 때는 여름에는 이게 이제 많이 받았다가, 여름에는 태양의 고도가 높아져서 많이 받았다가, 겨울이 되면 태양의 고도가 점점 낮아져서 기온이 이제 그 낮아지듯이, 이 이제 지축의 어떤 변화 때문에 춘하추동의 개념이 생겨버렸거든요. 그래서 토가 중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지의 어떤 그 땅의 우리 지구의 지축의 변화 때문에 이게 중앙에서 이 사방으로 사측방으로 다 내려와 가지고 그러니까 진술축미 네 자리로 이렇게 토의 배치가 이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간지가 하나 더 늘어난 것에 대해서는 저 기초 강좌 이제 2에서 조금 더 세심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쨌거나 천간은 10단계로 이어졌고 지지는 12단계로 이어졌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기초에서 이해하셔야 될 게 음양관계 이제 정확하게 외우셔야 되고요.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이걸 외우지 못하면은 나중에 이제 그 육친이라는 거 공부하실 때 이제 육친 뽑을 때 이제 헷갈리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초 과정에서는 좀 이제 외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천간 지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순서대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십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